지검장이 법무부 장관을 공개적으로 공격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. 이 정부 들어서 차장검사를 건너뛰고 깜짝 승진했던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 얘기입니다.
정성호 장관님의 말씀은 검찰이 바라는 안이라는 건 다 아시지 않습니까? 법무부 장관 산하에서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 장조차도 지금 검찰이 다 장악돼 있는 상태인 건 알지 않습니까? 검찰 개혁을 갖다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수준의 검사장 자리 늘리기, 자리 늘리기 이 안으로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참담한 심정이고요.
정성호 법무장관의 귀를 붙잡고 결국 장관을 장악시킨 검찰 오적이 있다라면서 그 실명까지 거명하면서 공개 저격을 이어갔습니다. 계속 들어보시죠.
검찰개혁 오적인 봉욱 민정수석, 이진수 차관, 성상헌 검찰국장, 노만석 대검차장, 김수원 검찰과장이 검찰개혁 오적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과 함께 김앤장 등 5대 로펌과의 유대가 결국은 법무부 장관님과 대통령님을 속이는 게 아니냐.